여러분 오랜만이죠? <laughs> 아, 요새 브이로그 찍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너무 못 찍은 것 같아서. 근데 드디어 이게 뭐냐, 그 장토코 장군 토비 코코 카페하고 그리고 셉스트리트를 가서 종가 팝업 스토어까지 가려고 일단 인형들하고 포카를 미리 챙겨갔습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얘네는 이제 홍대 쪽, 신촌 쪽이고 여기는 성수라서 지금 여기를 내일 그 오픈에 맞춰서 먼저 갔다가 여기로 이동을 하려고 생각 중인데 주말이라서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요번에 추석 연휴랑 다 겹쳐 있어서 그래서 정한이 생카도 못 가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주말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냥 사람이 많은 건 감안을 하고, 아 그리고 저 그 우주공장 뭐 키링 만들기 이런 거 예약도 <laughs> 하나도 못했거든요. 아 정말 그런 걸 뭐 하나라도 해놔야 여러분들 뭐 보여드릴 것도 있고 할 텐데 그래서 별로 막 이렇게 특별하게 뭘 찍을 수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안 올린 지도 오래됐고 저도 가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얘네 데리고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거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텐데 <laughs> 너무 많으면 그 제가 막 보면 챙겨가 놓고 그 자리에서 사람 너무 많고 정신없으면 못 꺼내고 그냥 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준비한 거라도 일단 먼저 찍어봤습니다. 얘네 데리고 내일 가는 거 잘 찍어 올게요. 여러분 지금 새벽 3시 몇 분이야? 3시 20분이고 제가 잠이 안 와갖고 계속 뒤척거리다가 불 닫고 딱 누웠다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그 셉스트리트 예약 페이지를 다시 들어가 봤거든요. 빈자리가 빵빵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주공장하고 그 위에 키링 만드는 거 두 개 다 예약했어요. 예. 근데 약간 걱정되는 게 키링이 4시 20분인가 회차거든요. 어저께부터 보니까 키링이 엄청 빨리 품절된다 그래가지고 뭐가 거의 약간 안 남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들어가 보는 게 어디냐 싶네요. 히히히히. 아씨, 근데 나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카페도 또 갈고 하려면 어쨌든 성공. 여기 그 구오즈하고 네트워크 수상 카페 했던 데네요. 여기가 공간이 넓어서 이거 조합 카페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나 럭드 털렸을까봐 빨리 가야 돼. 아, 귀여워. 미쳤다. 아, 귀여워.
아, 근데 럭드 사고. 안녕하세요. 여기 장소가 소리가 많이 들어갔었어서 후시 녹음 한번 해보려고요. 저기 감자님 일러스트 지나갔어. <laughs> 애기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웠어 진짜. 그리고 직캠이 계속 틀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콘서트 때 원했던 게 수미차 구투미 붐붐이었거든요. 이제 수미차만 남았어. 내년에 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럭드를 제가 10장을 무려 뽑았는데요.
7등 3장, 6등 7장 나오셨어요.
네.
엽서 7장이랑 스티커 6장 가지고 가시면 돼요.
네.
네, 손 7장 뽑아주세요.
보시다시피 10장을 깠는데 저는 4등의 감자님 키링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laughs> 엽서랑 스티커만 받아가지고 터덜터덜 돌아와서 이제 특전을 받은 걸 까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토코 인형이랑 포카를 다 가져왔거든요. 세팅하고 쿠키 특전부터 먼저 깠을 거예요. 쿠키 특전이 요렇게 있었고, 요 goal tracker 이거 좋아요. 저런 게 있으면 은근히 잘 써지더라고요. 계획 같은 거 세울 때. 그리고 요게 랜덤이었는데 우리 이성민 씨가 <laughs> 귀여워. 항상 저는 요런 랜덤에 도겸이가 참 잘 나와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카페 기본 특전인데 이것도 엽서가 하나가 랜덤이거든요. 랜덤도 요것도 DK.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일러스트 너무 귀여워. 모시모시 하고 있는 거 저거. 요렇게 특전들을 받았고요. 여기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이건 포스터. 포스터도 요렇게 받았습니다. 요새 요런 조합 카페가 많이 열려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창 사실 제가 9월에 네트워크 수상 카페도 갔었는데 촬영을 거의 못해가지고 못 올렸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쪼구밍이랑 사진 찍고 끝. 종가를 갔었는데 이미 예약이 마감이 돼가지고 들어가진 못하고 그냥 밖에서 인증샷만 찍었어요. 안에도 궁금한데. 그리고 원우 며칠 전에 행사 왔었던 버버리를 지나서 버버리도 팝업 이런 거 되게 크게 해놨더라고요. 사람이 바글바글한 성수에서 벽화 하나 찍고 대망의 캐모마일. 쟤 너무 무서워.
이제 봐요. 다가온다. 짱 무서움. 무서워. 아, 진짜. 아, 진짜. 아우. 아, 그냥 저기. 아, 성수연방 가서 줄이나 서야겠다.
ありました。ありました。え、どこに書く？ 귀여워. 我要把每个人都拍。我
포즈 자유롭게 바꿔보세요. 네. 아, 네네네. 안녕히 가세요.
민규 있다. 민규 있어요.
네, 오신 순서대로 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얘는 왜 안쪽에 써놔가지고.
아, 저기 있어. 이거 고리에 걸어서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옆쪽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씨. 제발.
다들 잘 자. 또 놀러 올게. 알았지? 안녕.